고등학교 학군에 대해서는 저보다 부-, 학부모님들께서 더 자세히 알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 어, 유치원에 대한 학군에 대한 한번 내용을 말씀을 드려봤고요. 제가 음, 말씀드린 대로 추가적으로 업데이트 해야 될 상하, 사항들 제가 한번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오, 담백한 이프로입니다. 네, 오늘은 그 둔촌동 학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려고 해요. 네, 이게 좀 내용이 지역적이다 보니까 둔촌 올림픽파크 포레온에 들어오실 분들을 위한 정보임을 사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유튜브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보실 분들만 보시라고 우선 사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크게는 유치원, 그리고 초등학교, 그리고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어떤 종류의 학, 학교가 유치원이나 초등학교나 중고등학교가 있는지와 그리고 어디로 배정을 받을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배정을 받으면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이제 어머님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학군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시기 때문에 어느 학교로 보낼 것인지에 대한 고민도 상당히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네, 한번 끝까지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용이 길어질 수도 있는데요. 다소 이제 우선은 유치원과 초등학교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제 그 현재 올림픽파크 포레온에는 초등학교가 위례초등학교 그리고 준, 둔촌초등학교 두 개가 있고요. 이 두 개의 학교는 삼월 달에 개강과 동시에 여기도 같이 개강을 할 예정으로 확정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안쪽에 위례초등학교에 있던 병설 유치원은 현재 휴교 상태로 되어 있고, 둔촌초에는 원래 병설 유치원이 없었는데 그 지금 사단지 뒤쪽에 있는 학교 부지에 이제 한산중학교 분교가 들어올 예정인데 거기에 둔촌 초등학교 병설 유치원이 확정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천이십구 년도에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위례초에 병설 유치원이 들어오느냐 들어오지 않느냐에 따라서 단지 내에 병설 유치원이 들어올 것인지 아닐지에 대해서 이제 판단을 해볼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만약에 위례초등학교에 병설 유치원이 들어온다면 단지 내에 병설 유치원 하나, 그리고 가장 가까운 곳으로 선린 병설 유치원이 있습니다. 선린초등학교에. 그리고 이제 병설초등학교가 아닌 일반 초, 이제 유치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장 유명한 것이 이제 지자 약간 프랜차이즈 같은 개념이라고 해야 되나요? 지, 지점을 여러 개 가지고 있는 유정 유치원과 그리고 동화나라 유치원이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민간으로 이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아시다시피 강동구에서 가장 선호하는 곳은 유정 유치원과 동화나라 유치원이고, 그리고 병설 유치원 같은 경우에는 선린초 병설이 있고 위례초등학교에 병설이 들어올 수도 아닐 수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교육청에 확인을 한 후에 다시 한번 방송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병설을 보낼 건지 아니면 민간을 보낼 건지에 대해서 선택을 하실 때 이런 팁을 하나 드리고 싶어요. 우선은 병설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병설과 그리고 일반 국공립 그리고 민간과 비교를 해보자면요. 우선은 기본적으로 병설은 방학이 깁니다. 그리고 셔틀이 없고요. 그리고 마치는 시간도 빠릅니다. 대신에 비용이 적고 선생님의 퀄리티가 상당히 높은 것이 장점입니다. 왜냐하면 초등학교에서 운영하는 유치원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경쟁률도 상당히 치열하고 추첨을 통해서 들어가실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는 보통 시월 달에 입시 설명회를 하고 이제 추첨이 들어가는데, 만약에 추첨에서 떨어지는 경우에는 대기를 걸어 놓으시고 대기 순서에 따라서 들어가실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입학할 수 있는 나이대는 오 세에서 칠 세까지인데, 보통 유치원은 육 세에 가장 많이 보내시기는 하는데, 이제 이런 유치원에서 오 세부터 운영을 하는 이유는 이제 그 유치원도 마찬가지로 티오가 발생을 해야지만 중간에 어, 입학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오 세부터 가장 많이 뽑거든요. 그리고 가장 경쟁률이 낮은 오 세에 우선 등록을 한 후에 이제 육 세로 자동으로 올라가는 방식으로 유치원을 어, 입학시키는 그런 방식을 요새 많이 쓰고 계셔서 오 세부터 유치원에 들어가시는 경우가 많다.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는 육 세부터 교육을 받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자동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육 세에 들어가시면 티오가 있어야만 들어갈 수 있는데 오 세에 들어가시면 자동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그런 티오를 신경 쓰시지 않으시고 바로 이제 자녀분을 육 세 반으로 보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 세부터 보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어린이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올림픽파크포레온 안쪽에 총 다섯 개의 어린이집이 들어올 예정이고요. 일 단지에 두 개, 그리고 삼 단지에 두 개, 그리고 사 단지에 한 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단지는 중간에 끼어 있기 때문에 일 단지의 어린이집 또는 삼 단지의 어린이집을 이용하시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건 어린이집에 따라 다르지만 영 세부터 보통은 삼 세까지 사용을 이제 이용을 하는데, 이거는 어린이집의 이제 그 운영 방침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사전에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유치원 같은 경우에는 네, 어, 민, 이제 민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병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이제 방학이 길고 셔틀이 없고 대신에 비용이 적고 선생님의 퀄리티가 높다고 말씀드렸는데, 민간 같은 경우에는 민간이 운영하는 방금 말씀드린 그런 선린 유치원이나 동화나라 유치원 같은 그런 민간 유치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학이 짧고 셔틀도 운영을 하고 비용이 비싼 반면에 선생님의 퀄리티도 나쁘지 않죠. 근데 거기에 추가적으로 이제 음, 맞벌이 하시는 부부들께서 이제 어린 아이들, 자녀분들을 맡기셔야 할 때 병설 같은 경우에는 한 시에 어, 자녀분을 이제 데리러 이제 통학을 하러 데리러 가야 하는데, 이제 그 민간 같은 경우에는 내가 방과 후 프로그램을 몇 개를 하느냐에 따라서 데려올 수 있는 시간도 정할 수 있기 때문에 늦게까지도 교육을 시킬 수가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민간 유치원으로 보내시는 경우도 많다. 근데 여기서는 가장 가깝고도 유명한 것이 동화나라와 선린 유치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기 멀기는 한데 강동구의 유정 유치원을 보내시는 경우도 있는데, 거기에는 수영장이 딸려 있어서 좀 통학거리가 조금 되기는 하지만 일부러 그쪽으로 보내시는 학부모님들도 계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저희 제가 말씀드린 대로 위례초등학교하고 둔촌초등학교가 있는데, 초등학교는 학군이라는 게 없고 그냥 근거리로 배정이 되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이제 확정이 됐습니다. 이제 둔촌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화면을 보시면 일 단지, 이 단지, 사 단지가 포함이 되는데, 일 단지에 백일 동부터 백이십사 동까지, 그리고 이 단지는 이백일 동부터 이백오 동까지, 그리고 이백구 동에서 이백십 동까지이고요. 그리고 사 단지는 사백일 동부터 사백십일 동까지입니다. 그리고 위례초 같은 경우에는 이 단지, 삼 단지, 사 단지가 포함이 되는데, 이 단지는 이백육 동부터 이백팔 동, 그리고 삼 단지는 삼백일 동부터 삼백이십일 동, 그리고 사 단지는 사백십이 동부터 사백삼십 동까지가 위례초등학교로 배정이 되는 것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우선은 여기는 계획적으로 건설된 재건축 음, 아파트이기 때문에 이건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사실 티오에 관계없이 가장 가까운 곳으로 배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해당 동에 해당이 되신다면 그 초등학교로 배정이 될 것이 확실하다. 그리고 특히나 여기 같은 경우에는 수요를 사전에 확인을 하고 지금 다시 학교를 재공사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다른 초등학교로 보낼 일은 없을 거기 때문에 학교 단지 내에서 안전하게 초등학교를 보내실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 중학교이실 텐데요. 중학교 배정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이제 소위 말해서 뺑뺑이를 돌리시잖아요. 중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년 시월 말 기준 해서 주민등록 주소지에 학교에 배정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올림픽파크포레온 같은 경우에는 시월 말에 이사를 아직 들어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어쨌든 이 차 재배정 기간에 신청을 하셔야 하거든요. 근데 그 이 차 재배정 기간이 화면을 보시는 거와 보시는 바와 같이 이천이십오 년 이월 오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이월 칠일까지고요.
개별 방문 접수이십니다. 그래서 강동 송파교육청 지원청으로 방문을 하셔서 개별적으로 접수를 하시면 되고요. 취업 후에, 취업 후에 자동으로 배정될 것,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화면을 보시면 네, 그 강동 송파 같은 경우에는 강동 송파 일학군으로 묶여져 있고요. 소속 학교는 동북중학교, 남자고등학교, 남자중학교 같은 경우에는요. 그리고 공학은 둔촌, 한산, 성내, 신명, 풍성, 풍납이 있고 여자학교는 영파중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올림픽파크 포레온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은 남자 중학교는 동북, 여자 중학교는 영파, 그리고 공학은 어, 둔촌은 이천이십구 년도에 준공 예정이기 때문에 그 외의 지역으로, 그 외의 학교로 배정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지금 상황에서는 그 둔촌 주공이 재건축이 되기 전에 동북중학교와 한산중학교에 둔촌 주공에 학생들이 배정이 됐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재건축을 하고 난 이후에도 가장 배정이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곳은 어, 남자 같은 경우에는 동북중학교, 여자 같은 경우에는 공학학교인 한산중학교에 배정될 가능성이 가장 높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찌됐건 이 차 배정 기간에 신청을 반드시 하셔야 하고요. 그게 이, 이천이십오 년 이월 오일부터 삼 일간이시고 직접 방문을 하셔야 하기 때문에 잊지 말고 방문을 해주셔야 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배정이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것은 남자 같은 경우에는 동북중, 그리고 여자 같은 경우에는 한산중의 배정 가능성이 가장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고등학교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제 고등학교는 소위 말해서 네, 좀 시쳇말로 뺑뺑이를 돌린다 라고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일 지망, 이 지망, 이제 특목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사전에 선발을 하긴 하는데 그것은 어쨌든 별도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제 기본적인 일반 고등학교는 일 지망과 이 지망으로 나눠서 이제 배정을 받게 되는데, 이제 선발 추첨을 해서 배정을 받게 되거든요. 일 지망 같은 경우에는 모집 정원, 학교의 모집 정원에서 이십 퍼센트가 선발이 되고, 그리고 이 지망 같은 경우에는 학교 모집 정원 내에서 사십 퍼센트가 선발이 됩니다. 그래서 일 지망, 이 지망에서 선발이 되지 않은 경우에는 이제 나머지는 사십 퍼센트의 비중으로 배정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목고 같은 경우에는 먼저 사전에 어, 배정을 하고, 이제 전 정권에서는 특목고와 일반고를 동시에 배-, 동시에 이제 선발을 하면서 이제 특목고에 대한 어떻게 보면 역차별 같은 것이 있었는데, 지금은 어쨌든 특목고를 먼저 선발을 하고 그 다음에 특목고가 되지 않으신 분들이 일반고에 지원 일 지망, 이 지망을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어, 바뀌었고요. 그래서 일, 이 지망으로, 어, 지원을 하시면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장 가까운 고등학교는 동북고등학교, 그리고 보성고등학교가 남자고등학교고요.
여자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창덕여고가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지역에서는 그렇고요. 이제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 이제 이쪽으로 전학 오셔야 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까 제가 중학교 같은 경우에는 강동 송파 강동 송파 교육지원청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서울, 서울교육청 담당이거든요. 이제 화면 보시는 바와 같이 서울교육청 담당 연락처를 제가 화면에 네, 띄웠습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고등학교의 전학은 각 교육지원청 소속 관내에서는 불가하고요. 그리고 각 교육지원청 소속 외 지역으로의 거주 이전 시는 가능하기 때문에 다른 지역에서 이쪽으로 전학하시는 경우에는 음, 서울교육청에 연락을 하셔서 각각의 고등학교의 티오를 확인하신 후에 전학 신청을 하시면 될 걸로 보입니다. 네. 추가적인 고등학교 배정에 대해서는 다음번 방송에서 제가 조금 더 업데이트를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유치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병설 유치원이 위례초등학교에 들어올지 아닐지 저희가 이제 지금 현재 교육청에 확인 중에 있고요. 그리고 그것이 아니라면 병설 유치원인 선린 유치원과 그리고 민간 유치원인 동화나라 유치원과 유정 유치원이 유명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그 부모님들의 필요와 그리고 학, 그 자녀분들의 학업 성취도를 위해서 이제 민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가적으로 받을 수 있는 그런 방과후 프로그램이 많다. 그렇기 때문에 방과후 프로그램을 여러 가지로 해주고 싶으신 부모님들께서는 민간 유치원에 보내시고, 그리고 수영장까지 활용하시고 싶은 분들께서는 강동에 강동 유정 유치원으로 보내시면 강일역 쪽에 있는 거기는 수영장도 함께 딸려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초등학교는 모든 동이 위례초 또는 둔촌초등학교에 배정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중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일 차 배정은 끝났기 때문에 이 차 배정에 신청을 하셔야 되는데 그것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오일부터 이월 칠일까지 삼 일간이고요. 강동송파교육지원청에 직접 방문을 하셔서 점심시간을 제외한 시간에 직접 방문을 하셔서 접수를 하셔야 되고, 그것을 모두 취합한 다음에 배정이 되는데 이제 그 강동 송파 일 학군에 배정이 되는데 강동 송파 일 학군 중에서도 어, 올림픽파크포레온 같은 경우에는 여자는 한산중학교, 남자는 동북중학교에 배정될 가능성이 가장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동북고, 그리고 보성고, 그리고 창덕여고가 있고 그 주변으로도 추가적으로 고등학교가 있는데 어찌됐건 가장 가까운 고등학교로는 세 개의 고등학교가 있다.
근데 고등학교 학군에 대해서는 저보다 부-, 학부모님들께서 더 자세히 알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 어, 유치원에 대한 학군에 대한 한번 내용을 말씀을 드려봤고요. 제가 음, 말씀드린 대로 추가적으로 업데이트 해야 될 상하, 사항들 제가 한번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여기까지 오늘 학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고요. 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